인생의 여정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다채로워지고 깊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여정에서 우리는 어떤 가치를 중시하고 지켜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는 그 중 하나인 이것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주제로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기를 힘쓰지 않은 채 세월 가는 대로 그저 나이만 먹어간다면 그는 늙은 소와 같다. 그의 몸은 늙어 주름살이 깊지만 그의 지혜는 전혀 바라지 않는다. 늙으면 곧 모습이 변하여 마치 낡은 수레와 같지만 배움으로써 괴로움을 없앨 수 있으니 마땅히 힘써 배워야 한다. 폼 잡으려고 나이 먹는 거 아니다. 나이 먹은 것으로 목에 힘을 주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누가 어른이고 누가 아이인가 나이 들었다고 존경받아야 하는 것도 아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도 아니다. 아이라도 훌륭하고 출중한 생각을 가질 수 있고 아흔 살 먹었어도 세 살 먹은 아이만 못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다. 어른 소리 듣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사람 됨됨이는 나이로 평가할 수 없다. 자식도 나의 한때의 아버지였고 어머니였고 스승이었다. 존중하며 귀담아 듣고 존중하며 그들과 함께 배우며 성장해 가야 한다. 사람 되어 간다는 건 이런 기로의 순간에 왔을 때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중생도 되고 보살도 되고 부처도 되는 것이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내면과 삶의 의미이다. 나이를 먹어 가면서도 자신의 내면을 살펴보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깊이 있는 내면의 탐구를 통해 평화와 지혜를 찾고 자신의 삶을 즐기며 다른 사람들에게 기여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은 어렵고 노력이 필요하다. 따라서 우리는 나이를 들어가면서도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며 삶의 의미를 탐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평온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주변 환경과 태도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행동을 철저히 관리해야 한다. 나이를 먹고 나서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다 해서 결코 늦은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런 과정은 우리가 더욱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준다. 어떤 중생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어떻게 해야 잘 늙고 어떻게 해야 편안하게 머무릅니까? 어떤 것이 제일 가는 보배고 어떤 물건을 도적이 훔쳐가지 못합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다. 계율을 지녀야 잘 늙고 믿음을 가져야 편안하게 머무른다. 지혜 있는 사람이 제일 가는 보배고 자신의 복덕은 도적도 훔쳐가지 못한다. 우리는 적극적인 태도와 노력을 통해 늙어가는 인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자신을 이해하고 자기 개발을 추구하며 자신과 타인에 대한 관심과 배려심을 기르는 것이 인생의 여정에서 필수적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노인이란 단어가 주는 느낌은 참으로 쓸쓸하고 구슬프다. 죽음을 예감케 하는 절박한 감정이 느껴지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모든 이에게는 피할 수 없는 일곱 가지가 있다. 첫째는 태어남이, 둘째는 늙음이, 셋째는 병듦이고, 넷째는 죽음이며, 다섯째는 죄이고, 여섯째는 복이며, 일곱째는 인연이다. 이 일곱 가지는 아무리 피하려 해도 마음대로 되지 않고 사람은 누구나 늙고 노년을 맞이하게 된다. 아무리 노인이 되고 싶지 않더라도 세월은 어김없이 노년의 삶을 안겨준다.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세상 사람들은 네 가지를 좋아한다. 젊음과 건강과 장수와 은혜를 좋아한다. 또 네 가지를 싫어한다. 늙음과 병과 죽음과 은혜가 모였다가 흩어지는 걸 싫어한다. 그러나 누구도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피할 수는 없다. 그렇지만 이 사실을 깨닫고 지혜와 해탈의 도를 배우면 생로병사의 뿌리를 끊을 수 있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나지도 않고 늙지도 않고 병들지도 않으며 죽지도 않는 고요한 열반을 성취하도록 하여야 한다. 사람들은 노년을 몹시 불행하다고 생각한다. 더 이상 활동적이지 않고 육체도 해지며 그리고 무엇보다 죽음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지나고 보니 이십 대가 좋았네, 삼십 대가 좋았네 한다. 그리고 일흔 살, 너든 살이 되어선 육십 대가 좋았다고 한다. 지금이 더 나이 들어서 돌아가고 싶은 그 좋은 나이인데 사람들은 그것은 잊어버리고 뒤늦게 후회한다. 늙어가는 것에 대하여, 죽음이 시시각각 다가가고 있는 것에 대하여 불안과 두려움을 느낄 뿐이다. 젊음과 함께 열심히 살면서 무언가를 일궈내다가 지금은 아무것도 해 놓을 건 없고 나이만 든 것 같아. 나의 인생은 이대로 사라지고 이렇게 살다 끝이 나는 건가 하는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우울하기 그지없는 한심한 나날을 보내기도 한다. 노인의 기준 연령인 육십오 세는 지금은 더 이상 노인 아니다. 지금의 육십 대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으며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삶을 살 준비가 되어 있다. 거기에 더하여 자산도 있고 지식도 있다. 늙은 것이라고 간주하여 자신의 늙음을 받아들여 버린다면 나는 그저 그런 노인이 될 뿐이다. 감정이 늙어가는 징조가 있다. 눈물이 메말라 버린다. 웃음이 없어진다. 표정이 어둡고 사나워진다. 꽃을 보아도 소용없고 아름다운 새소리마저 시끄러운 소음처럼 들린다고 한다. 인생은 긴 여정이다. 일단 멈춰 내 감정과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행복은 주어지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생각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 그래야 새로운 행동이 나오고 그 행동이 인생을 변화시킨다. 부처님이 말씀하시길 자신의 즐거움을 구하는 사람은 슬픔과 욕심과 걱정을 버리라. 자기 번뇌의 화살을 뽑으라. 번뇌의 화살을 뽑아버리고 거리낌 없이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면 모든 걱정을 초월해 근심이 없는 자, 평안에 돌아간 자가 될 것이다 하셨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고 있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않는 한 우리가 움직이며 움직일수록 그 짐은 더욱더 우리를 짓누를 것이다. 긴장과 책임감과 걱정에서 벗어나 차분해지고 평화로운 상태에서 모든 걸 받아들이는 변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변화는 무언가를 할 때가 아니라 짐을 내려놓을 때 일어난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문제는 늙음이 아닌 낡음의 때이다. 늙음은 아름다운 것이지만 늙음이 낡음이라면 삶은 곧 죽어 감을 말하는 것이기에 절망적일 수밖에 없다. 사람의 육체는 쇠하고 낡아져 결국에는 땅에 묻혀 소멸되고 말지만 마음은 늙지도 쇠하지 않는다. 몸은 늙어가도 마음은 세월의 연륜에 따라 더 깊어지기도 하고 더 큰 깨달음을 얻으면서 원숙한 삶을 펼칠 수 있도록 한다. 이것이 고상한 늙음이요. 곱게 늙어가는 이들을 보면 늙은 나이에도 젊은 마음의 열정이 있고 꿈도 있고 사명도 있다. 몸은 비록 늙었지만 마음이 이처럼 언제나 새로움으로 살아간다면 평생을 살아도 늙지 않는 사람이지 않겠는가. 그러나 젊은 나이임에도 낡은 마음으로 산다면 허무와 절망밖에 남지 않는다. 그리고 그 사람은 바로 노인의 것이다. 문제는 몸의 늙음이 아니라 마음의 낡은 것이다. 늙음은 짐이 아니라 즐거움이다. 죽음에 구애받지 말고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할 수 있는 한 계속하며 살아가면 된다. 그러면 노년은 젊은 때보다도 더 두려움 없고 활력 넘치는 시기가 될 것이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과거를 따르지 말라. 미래를 바라지 말라. 한번 지나가 버린 것은 이미 버려진 것. 그리고 미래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다. 당면한 일들을 자신의 저지에서 잘 살펴 흔들림 없이 바르게 판단한 사람은 그 경지를 더욱 넓히라. 오늘 해야 할 일에 부지런히 힘쓰라. 누가 내일 죽음이 있을지 알 것인가. 내 인생은 마지막 장에 와 있다. 이렇게 되뇌이며 불처럼 살아가라. 활을 타오르는 열정으로 살아가라. 절실하게 살아가라. 마음을 다해 하고 싶은 것을 하라. 인생에 너무 늦거나 너무 이른 것은 없다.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도 있다. 완전히 자유로운 자기만의 공간을 마련해 두고 그 안에서 참된 자유와 고독을 확보해야 한다. 남을 위해 실컷 살아왔으니 적어도 남은 생애 동안에는 나를 위해 실컷 살아보자. 나를 잃지 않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 그래야 자존감을 챙기면서 삶의 활력을 잃지 않을 수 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건강한 노화, 성공하는 노화의 시작점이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더 챙기는 삶을 생각해야 한다. 나를 위한 시간도 내고 나를 위한 투자도 하는 것이다. 갑자기 나를 우선순위에 두는 게 쉽지 않겠지만 나를 대접할 줄 알아야 남들도 나를 존중해준다. 그래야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자존감을 지키고 내 존재를 잃지 않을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누구나 자신이 견딜 수 있는 신체 및 정신적 체력이 있다. 그 체력에 맞게 생각이든 일이든 진행하는 것이 나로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의 욕망이 가장 얻기 쉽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물로 향하게 한 다음 거기서 멈추게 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나로 살아가는 것의 소중함을 자주 잊곤 한다. 내 몸이 정신적 신체적 상태에 따라 보내는 신호를 그때그때 잘 감지해서 그 신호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매일매일을 마지막 날로 생각하라. 그러면 기대하지 않았던 시간들로 충만해짐을 느낄 것이다. 백 세 시대에는 중년과 노년 꿈을 꿔야 한다. 나이가 들었다고 한탄하거나 주저할 필요가 없다. 세월의 덧없음을 한탄하거나 꿈을 잃어버리면 늙어버린다. 꿈꾸는 자에게는 늙을 틈이 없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라. 아무리 오래 사는 사람도 언젠가는 죽는다. 그러니 살아있는 매 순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라. 많은 이들이 사회가 요구하는 기준에 따라 성공을 추구하며 산다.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은 마음에 담아둔 채 나중에 하겠다고 미룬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닥치면 비로소 죽음이 그리 멀리 있지 않다는 걸 깨닫는다. 지금 하지 않으면 영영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할 때 비로소 그 인생이 의미를 갖게 된다. 우리 삶의 유일한 문을 여는 방법은 아주 단순하다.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항상 하고 싶은 일이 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것은 활력이 있다는 뜻이다. 새로운 경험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금세 즐거워진다. 이러한 즐거움이 고상하게 나이 드는 비결의 모두 것이다. 죽을 때까지 변함없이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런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다. 하지만 아주 친밀한 관계라고 해도 분명 결점과 약점이 있게 마련이며 어떤 관계도 완벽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인간 관계가 아닌 다른 영역에서 충족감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누구에게나 어느 정도의 인간관계가 필요하다. 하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했을 때 오는 실망감을 생각한다면 혼자서만 느낄 수 있는 충족감 반드시 필요하다. 고민의 방향성이 제대로 향해 있다면 얼마든지 혼자서든 함께 하든 멋지게 나이 드는 궤도로 진입할 수 있다. 나를 우선순위에 두고 즐거운 삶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자. 재미있는 걸 추구하는 인생이 곧 우아하게 나이 드는 삶이다. 영혼의 위대함은 위로 올라가거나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 자신의 자리를 찾고 그 자리에 있을 줄 아는 데 있다. 또한 비범함과 평범함을 모두 사랑함으로써 자신의 수준을 보여주자. 인간으로서 자신의 모습을 잘 만드는 일만큼 아름답고 올바른 일은 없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생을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것만큼 어려운 일도 없다. 하지만 인생의 봄날은 지나고 말 테니 이제 털고 남은 삶을 덤으로 여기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 보자. 늙어서 덕행이 있으면 기쁜 일이요. 확고한 신념이 있는 것도 기쁜 일이다. 지혜의 빛을 발하는 것은 기쁜 일이요. 악으로부터 벗어남은 더욱 기쁜 일이다. 무엇 때문에 선하지 않으면서 선한 것 같이 행동하고 괴로우면서도 즐거운 척하는가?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만났는데도 두려워하며 뒷걸음 쳐 사회로 돌아간다. 그리고 원망과 고통으로 여긴 생활을 계속한다. 사회의 주류에서 밀려날까봐 두려워한다. 곤경에 닥치면 갈 수 있는 길이 오직 하나인 것 같은 생각이 든다. 그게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그러나 세상에 그게 아니면 안 될 것은 없다. 그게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이 우리를 비좁은 공간에 가둔다. 내 기준으로만 세상을 보면 있는 그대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것이다. 완벽한 결혼을 추구해야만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히면 이미 고통이다. 생각을 바꾸면 더 이상 완벽한 연애나 결혼을 추구하지 않고 인생의 또 다른 모습을 체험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그중 한 가지 매몰되지 않는다. 생각을 바꾸면 혼란스럽고 서로 대립적인 것 같은 상태들이 모두 같은 것임을 깨닫는다. 이게 아니면 안 되는 것은 없다. 이게 아니면 안 된다는 사고방식이 우리를 편협하게 만들고 문제를 일으키고 곤경에 빠뜨린다. 마치 엄청난 바위덩이 같은 그것은 웬만한 힘에는 밀려나지 않는다. 사람들은 그저 몇 가지 익숙한 생각들만 가지고 살아간다. 두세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이리저리 떠돌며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면서 그 생각들을 변모시킨다. 이것이 바로 나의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자기 나름의 생각을 갖는 데는 십 년이 걸린다. 이미 썩어버린 생각들은 버려라 생각하는 마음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지혜의 높은 집은 이미 그대 몫이다. 그대는 거기서 얼마든지 자유로울 수 있고 편안해질 수 있다. 우리는 관념 속에 살고 있다. 자신을 어떤 관념의 들 안에 가두고 그 관념을 세상의 전부라고 믿으며 살아간다. 그리고 그 관념을 좋음과 나쁨, 성공과 실패 두 가지 세계로 나눈다. 무엇이 성공이고 무엇이 실패일까? 남이 생각하는 행복의 방식과 내가 생각하는 행복의 방식을 구분하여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 한 번쯤 멈춰 스스로에게 물어봤으면 한다. 인생에서 운이란 불확실한 것이지만 어떤 실천과 태도로 우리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창출하고 자신의 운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행운과 긍정의 힘으로 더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나갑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